만수르 만수르 갑수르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장 괜찮았어요. 코스닥 종합 보실까요? 코스닥 지수 거의 770을 또 달려드는 기세입니다. 코스피는 2200을 가기 위해 아주 순항 중에 있습니다. 제가 가장 많이 투자하고 있는 코스닥 770까지는 무난하리라 봅니다. 얼마 남지 않았죠? 네, 750은 7포인트만 남았네요. 네, 여러분, 코스닥이 이렇게 잘 가는 이유가 뭘 것 같습니까? 바로 코스닥은 바이오 주식이 가야지만 코스닥은 계속 우상향하는 겁니다. 바이오를 생각하지 않고서는 코스닥은 우상향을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내 주식 왜 이렇게 안 가? 내 코스닥에 있는 주식 왜 이렇게 안 가? 코스닥의 바이오 대장들이 계속 안정되게 상승해줘야만 소외받은 내 주식이 올라가는 겁니다. 어제 셀트리온 형제들이 멋지게 돌파해주지 않았습니까? 제가 뭐랬습니까? 어제 방송 대문 사진에 셀트리온 삼형제가 돌격했으니 다음은 우리 차례, 동생들 차례라고 제가 이렇게 크게 써놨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젠 순환매 상승이 시작되고 있으니 내 주식이 비록 오르지 않는다 하더라도 내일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돌아가면서 여러분들을 다 수익으로 만들어줄 것으로 예상합니다. 오늘 저 엔케이맥스 상한가 가는 줄 알았습니다. 제가 비중이 제일 많지 않습니까? 엔케이맥스 손실이 이제 마이너스 16%밖에 안 됩니다. 제가 첫 방송 시작할 때 아마 제 총 손실이 마이너스 8,500인가요? 뭐 그렇게 시작했을 거예요. 첫 방송할 때. 지금 마이너스 5,700입니다. 1억 복구, 손실 복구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엔케이맥스랑 저희 SGA솔루션즈가 좀 도와준다면 금방 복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역시 개미는 인내가 무기입니다. 엔케이맥스 한번 볼까요?
아, 참 상한가 가는 줄 알았는데, 하지만 그나마 좀 위안이 되는 거는 전고점 위에서 안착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요거는 악성 매물을 털었다고 생각해도 될까요? 전 그렇게 생각하고 싶습니다. 양봉 마감에 전고점 위에서 안착을 했기 때문에 내일도 어느 정도 힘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만약에 음봉이 나왔다면 시간은 좀 많이 길어지는 방향으로 가는 거죠. 이렇게 내려가서 이렇게 하는데 그 위에서 마감을 해줬기 때문에 어느 정도 힘을 좀 발휘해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상한가로 안착하거나 긴 장대 양봉이었으면 더 좋았었겠지만 워낙 여기 매물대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렇게 쉽사리 가지는 못했을 겁니다. 네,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엔케이맥스 호재가 있었죠? 네, FDA에서 임상 실험을 하도록 승인을 해줬다는 거죠. 그 엔케이세포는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아시죠? 면역세포인데 암세포만 골라내서 죽일 수 있는 그런 세포를 배양해서 치료제로 사용한다는 겁니다. 좋은 점은 부작용이 적다는 거. 이제 그걸 많이 이제 개발하고 있는 거죠. 예. 오늘 차바이오텍도 상한가를 갔는데요. 차바이오텍은 파킨슨병 임상치료 성공했다는 뉴스에 이제 상한가를 갔네요. 근데 이 차바이오텍도 이제 엔케이세포 관련 연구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차트가 네, 멋지죠? 네, 좋습니다. 조정은 21선에서만 조정을 했네요. 하고 이제 튀어 올라주는 아주 강한 상승형의 유형입니다. 좋습니다. 헬릭스미스. 네, 헬릭스미스도 지금 역배열 상태에서 차근차근 잘 올라가고 있죠. 헬릭스미스 같은 경우는 단기로는 1년선, 이렇게 2차로 1001선, 3차로는 481선까지. 아, 좋습니다. 이렇게 가지 않을까요? 네. 이제 상승 전환으로 시세가 이제 돌아서는 것 같습니다. 예, 좋습니다. 오늘 하여튼 그동안 소외받았던 우리 바이오주들이 많이 튀어올라 주었습니다. 이렇게 순환매 상승을 하는 겁니다. 코스닥은 바이오가 가야 계속 상승하는 겁니다. 바이오가 대장주가 하락하면 아무리 반도체, 전기차 있는 코스닥 종목들도 크게 상승하는데 한계가 생기는 겁니다.
우리 모두 셀트리온 비롯해서 코스닥, 바이오, 시총 상위주들 응원하겠습니다. 그래야 내 주식이 가는 겁니다. 제일약품, 그 전에 워낙 상승을 했기 때문에 쉬어간다고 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이 선에서 계속 이탈을 하지 않았죠? 제가 보기에는 21선을 달려고 하나요? 닫고 이제 이렇게 가려고 하는지. 제일약품 괜찮습니다. 오늘 케이엘넷, 혹시 어제 제가 케이엘넷을 차트가 좋아서 제가 아마 방송을 이렇게 갈 것 같다라고 이제 바로 갈 것 같다고 이제 어제 얘기했었는데, 오늘 이렇게 바로 갔네요. 하지만 긴 윗꼬리에 음봉 마감했습니다. 별로 보기 좋지는 않죠? 일단 단기간에 수익을 실현한 건지. 하지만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어차피 역배열 상태에서 한 번은 천일선이나, 1년선이나 이렇게 천일선을 닫고 다시 조정받고 재차 올라가는 그런 흐름으로 저는 계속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큰 그림을 보셔도 거의 바닥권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천일선까지 부근에 왔기 때문에 아마 다시 이제 조정을 받을 것 같습니다. 단기 수익 실현을 한다든지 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61선이나 121선까지 조정을 받지 않을까. 그것까지 보유하신 분들은 이제 매도를 못 하신 분들은 거기까지 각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규 매수는 61선이나 121선에서 이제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좋습니다. SGA솔루션즈, 제 두 번째로 비중이 많은 SGA솔루션즈, 역시 천일선에서 공방, 241년선에서 공방 중인데요. 아직은 모릅니다. 내일 언제든지 이렇게 두고 갈 수도 있는 거고요. 조정 나오더라도 여기 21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61선, 이렇게 천일선을 한번 공격했기 때문에 다시 맞고 내려오면 조정을 한다고 했죠. 좀 시간을 좀 끕니다. 하지만 그 조정이 21선에서 될지, 그 다음에 121선에서 될지, 61선에서 될지, 이렇게 3단계로 생각하시고 각오하시고 보유하시면 됩니다. 보유하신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면 됩니다. 네. SGA솔루션즈 괜찮습니다. 현대차, 제가 이제 저가 매수 공부용으로 현대차를 얘기했었는데, 무난히 순항하고 있죠. 네, 현대차는 저는 여기 1년선까지 1차 단기 목표로 보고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아진산업, 이제 현대차가 가면 아진산업도 간다 했죠. 아진산업은 여기 1년선을 한번 터치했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한번 시간을 끌고 조정을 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만약에 저는 이제 21선이나 61선까지 조정이 온다면 물을 탈 겁니다. 그리고 재차 1000일선까지 목표로 하는 계획을 잡고 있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지금 덱스터도 지금 이제 한류 열풍 때문에, 한류 열풍, 저기 중국에서 그 한류를 차단했지 않습니까? 이제 곧 중국에서 우리나라 영화도 개봉하게끔 하고, 또 우리나라 저 한류 가수들도 많이 초청해서 방송도 하고 하면은, 이제 곧 소외받았던 엔터주들이 또 급상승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덱스터는 현재 지금 보시면 제대로 121선이나 1000일선을 가지 못했어요. 그만큼 갈 수 있는 여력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저는 요 61선에서 계속 근처에 오면은 매수를 해서 여기 1년선까지 아니면 1000일선까지 목표로 세우는 시나리오를 짜겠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덱스터. 좀 더 인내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팅크웨어 자율주행 1000일선 여기 한번 돌파했다가 다시 내려왔지 않습니까? 근데 두 번째 1년선을 돌파했단 말이에요. 시그널이 좋습니다. 갈 것 같습니다. 팅크웨어 좋습니다. 팅크웨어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율주행에 또 더 미동이 있죠? 미동 아직 1년선을 돌파하지 않았지만 좀 뭔가 깨작깨작 하면서 가려고 해요. 네, 자율주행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 겁니다. 또 하나의 저희 와이프가 많이 물려있는 트루윈, 이것도 이제 자율주행 관련주거든요. 자율주행 관련주인데 좀 크게 보시면 역시 바닥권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1년선 아래에서 지금 이제 1000일선하고 이제 1년선을 돌파하고 1000일선을 근처에 왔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제가 그랬죠? 시간을 끄는 조정이 나올 거라고요. 기간 조정이 나오면 거기에 일단 지지선이 61선이 제일 많이 되는 걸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61선이나 여기 121선 여기서 갈 수도 있거든요. 아니면 61선까지 와서 이렇게 해서 트루윈도 괜찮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하여튼 우리 저 엔케이맥스 내일 다시 한번 분발해줘서 저의 1억 손실 복구 빨리 다가와 주길 기대해 봅니다. 하여튼 또 여러분의 또 응원에 힘입어 우리 또 엔케이맥스 잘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더욱 감사하겠습니다. 만수르 만수르 갑수르였습니다. 여러분 안녕.